제가 내는 그 돈이 어린이들한테 가는지.
믿음이 안 가게 됐어요.
괘씸하죠. 제 돈으로 연예인들 섭외한 거니까.
광고비로 쓰이는 거 아닌가요?
그 연예인 섭외비로 돈이 가장 많이 나가지 않을까.
다 연예인들 섭외하는 데 쓰이겠죠.
안녕하십니까, 안성기입니다. 저도 오랜 시간을 배우로 보내왔지만 그에 못지않게 오랜 시간을 유니세프와 함께 해왔습니다. 때로는 유니세프 영상에 출연하는 것으로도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유니세프에서 비싼 돈을 들여 연예인으로 광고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저를 비롯해서 유니세프 영상에 나오는 모든 연예인분들은 어린이를 위하는 마음에서 재능기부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자원봉사자로 활동을 처음 시작했으니까 제가 유니세프를 만난 지도 벌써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배우이기에 앞서 세계 모든 어린이가 행복하길 바라는 한 사람의 후원자로서 보낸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선단체에 대한 불신과 논란이 일 때마다 개인적으로 함께 공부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함께 가슴 아파하기도 했습니다. 유니세프와 같은 기관은 더 깨끗하고 더 엄격한 도덕적 잣대를 가지고 오로지 어린이의 행복을 위해 앞장서야 합니다. 위축된 기부 문화 속에서도 제가 유니세프를 믿고 함께 해온 것은 어린이를 향한 유니세프의 사랑의 힘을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유니세프 친선대사이자 한 사람의 후원자로서 유니세프 한국위원회가 계속해서 투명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전 세계 모든 어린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관심과 사랑으로 유니세프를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